안녕하십니까, 토계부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1월 14일 자 EPL 리그로 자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뉴캐슬 홈에 맨체스터 시티가 자 원정 경기에 나서죠. 자, 그럼 뉴캐슬과 맨시티로 자 분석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자 저희의 모든 분석은 초안으로만 이루어진다는 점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에 보시면 97회차, 98회차 자 가족방에서 프로토픽 받아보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 자, 앞에처럼 프로토픽까지 아래 고정 댓글에 문의하는 링크 있습니다. 그쪽 링크에 문의만 주시면은 자 이런 조합픽까지 받아보실 수 있고 돈 드는 거 일체 없으니까 편안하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보자. 자, EPL 뉴캐슬과 자 뉴캐슬로 맨시티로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뉴캐슬 홈에 2시 30분에 세인트 제임스 파크라는 뉴캐슬 홈에 맨시티가 원정에 나서고 현재 9승 2무 9패로 승점 29점에 9위를 기록하고 있는 뉴캐슬이고, 자 맨시티는 12승 3무 3패로 승점 40점에 3위를 기록 중인 맨시티죠. 자, 각 팀 5경기 성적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뉴캐슬은 첼시한테 비겼지만 루턴타운한테 비치고 노팅엄한테 지고 리버풀한테 지고 썬더랜드한테 이기면서 지금 5개 성적이 그닥 좋지 못하고 있죠. 1승 1무 3패 성적을 가지고 있는 뉴캐슬이고, 그에 반면 맨시티는 지금 전승을 하고 있습니다. 우라와, 플루미넨, 에버턴, 세피드 유나이티드, 허드즈빌한테도 이기면서 현재 공식 5경기는 전승을 하면서 5연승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두 팀 맞대결 성적을 한번 보시면은 22년 5월 9일부터 5경기를 보시면 맨시티가 이기고 무승부, 맨시티가 두 차례 이기고 마지막 경기는 뉴캐슬 이기면서 상대 맞대결은 맨시티가 3승 1무 1패로 우세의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고, 자 국내 구매율까지도 짧게 보시면 자 일단 맨시티 승으로 1순위로 자 국내 분들이 많이 몰려있다는 점이고, 해외 배당까지도 짧게 보시면은 일단 정면은 맨시티 쪽으로 1.6 정도의 배당, 괜찮은 배당을 줬죠. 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는 추세고, 그에 반면 뉴캐슬 역배는 5.2 정도의 배당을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 그리고 무승부는 4배당을 조금 넘게 받으면서 현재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다는 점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뉴캐슬과 맨시티로 자 짧게 한번 보셨고, 자 그러면 경기 양상으로 넘어가서 자 결론까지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 자, 뉴캐슬과 인터밀란으로 자 한번 짧게 보겠습니다. 자, 맨시티 승리로 보고 뉴캐슬과 맨시티 짧게 한번 경기 양상 결론 내게 되면은 일단 맨시티 승리로 보고, 맨시티는 부상에서 돌아온 데브라이너가 아직 정상 컨디션이 아니기에 플레잉 타임을 가져가지 못하고 있죠. 그러나 로드리와 코바치치만으로 충분히 경기를 주도권을 쥘 수가 있고, 알바레즈와 포든이 홈팀의 수비를 경기 내내 두들길 맨시티가 승리를 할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맨시티 승과 자 오바로 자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